안녕하세요. 치과위생사 하이찐입니다. 오늘은 러버댐 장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해요. 러버댐은 쉽게 말해 특정 치아를 격리해서 치료를 더 정확하고 안전하게 도와주는 방수막이에요. 주로 신경치료나 레진 치료할 때 많이 쓰이는데요. 장점으로는 시야 확보, 감염 예방, 진료시간 단축이 있고요. 단점으로는 적용 가능성 제한이 있고 장착에 어려움이 있다는 점이에요. 러버댐을 사용할 때에는 러버댐 시트, 펀치, 클램프, 포셉, 프레임이 필요한데요. 이제 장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시트는 유광면과 무광면으로 나뉘는데요. 라이트에 빛 반사가 되지 않도록 무광면이 술자 쪽을 향하도록 장착해주셔야 해요. 시트지는 작은 크기로 나온 소아용도 있으니 알맞게 사용해주세요. 이제 치료할 치아 위치에 맞게 러버댐 펀치로 구멍을 뚫어볼 거예요. 작은 구멍은 전치부, 중간 크기는 소구치, 큰 구멍은 대구치에 사용한다고 생각해주세요. 펀칭할 때에는 가상의 이등분선을 그려 생각해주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엔 잘 그려지지도 않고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프레임을 걸고 펀칭을 해주는데 양쪽 프레임의 중간 고리 보이시나요? 이 부분에서 안쪽 깊이 펀칭해주면 제1대구치에 잘 걸릴 거예요. 하단 중앙고리는 중절치라고 생각해주시면 되는데 대구치 깊이의 2분의 1 정도로 뚫어주세요. 이제 그 사이 치아 펀칭은 쉬우실 거예요. 3mm 간격으로 타원을 그리며 펀칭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알맞는 클램프를 장착해볼 거예요. 클램프의 각 부위 명칭은 이렇습니다. 보호가 원심 쪽으로 가도록 해주셔야 해요. 치아별 클램프는 이렇습니다. 클램프는 치열에 맞게 살짝 기울어지게 대각선으로 걸어주면 걸기 더 쉬워지니 참고해주세요. 다음 치아에 걸어줄 건데요. 플라이어는 palm grasp로 잡아주면 되는데 하악의 경우 손이 플라이어 밑으로 가게 잡아주고 상악의 경우는 손바닥은 똑같이 밑으로 가지만 플라이어 윗면을 쥐어주셔야 해요. 상하악에 따른 플라이어 방향은 다르지만 손바닥이 항상 아래로 가게 쥐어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걸 때는 프레임을 끼운 채 하셔도 되고 빼고 끼우셔도 되는데 저는 빼고 끼워보겠습니다. 혀 설측 중 잘 보이는 면 먼저 걸어주고 반대쪽을 천천히 내려 걸어주세요. 프레임에 시트지를 정리해서 다시 걸어주고 혹시라도 시트 위쪽 여분이 많이 남게 되었다면 환자분이 불편하시지 않게 시트지를 잘라주거나 접어주세요.
클램프 자 위에 올라온 시트는 핀셋을 사용해 밑으로 내려주세요. 러버댐 시트에 구멍을 2개 이상 뚫을 경우엔 치실을 이용해 치아 사이사이 시트가 잘 들어가도록 정리해주세요. 러버댐 제거 시엔 안정성 있게 반대쪽 손은 무조건 프레임을 잡고 제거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도 하이찐!
까꿍.